이번 화에서는 남성 출연자들의 자기소개가 있었고, 그리고 여성 출연자들 중에서는 영숙, 정숙, 영자까지 자기소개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옥순의 자기소개가 진행될 것 같이 하다가 옥순의 자기소개는 다음 화로 넘어가게 되죠. 근데 이미 인터넷에서 옥순의 본명부터 시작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심지어 매출이 얼마인지까지도 다 밝혀졌더라고요. 그러니까 옥순이 이미 백억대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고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까지 다 알고 있는 와중에 굳이 이렇게 옥순의 자기소개 시간에 딱 끊어야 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굳이? 그러니까 이번 화 시작부터 좀 쓸데없는 그런 장면들만 뺐어도 충분히 여성 출연자들의 자기소개까지 진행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나눠가야 하나 싶었고, 옥순이 워낙 반전의 직업을 갖고 있고 가장 이슈가 되다 보니까 피디가 방송의 재미를 위해 자른 것 같긴 한데 뭐 좀 아쉬웠습니다. 하여튼 이번 영상은 이번 화 남성 출연자들의 자기소개 요약, 그리고 간단한 저의 생각을 정리해보는 영상입니다. 아 그리고 광수와 영철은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수. 영수는 팔십오 년생, 서른여덟 살, 삼성전자 연구원이고 동탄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본인의 장점을 세 가지 나열했는데, 첫 번째는 자신감, 두 번째는 지루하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세 번째는 체력이 좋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운동 좋아하는 사람, 피부 하얀 사람을 선호한다고 하고, 십칠 기 촬영 시기가 십오 기 방송 중이었어서 그런지 옥순의 다금바리 사건에 대해서 언급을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수는 치킨 다리를 예로 드는데, 이번에 만약에 치킨 다리를 상대방이 다 먹는다면 다음 데이트에서는 본인이 다리를 다 먹겠다고 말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철저히 해야 한다고 말하죠. 조금 뭐 쪼잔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뭐 사실 둘이서 치킨 한 마리 먹는데 다리 두 개 다 먹는 사람이 이기적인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부분도 서로 배려하는 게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장기자랑으로는 노래를 불렀는데 어, 저는 장기자랑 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영수는 초반에 아직 친하지도 않은 단계에서 옥순에게 성모마리아 느낌이라는 무리수를 던지고 옥순에게 욕할 수 있냐 라고 하면서 선한 분이 욕할 때 매력적인 것 같다면서 또 한 번 무리수를 던지는데, 옆에서 광수가 지켜보다가 어색한 거 못 참으시죠? 라고 물어보니까 영수는 맞아요 라면서 수긍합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영수는 그냥 어색함이 좀 싫어서 이것저것 농담식으로 아무 말이나 던지는 것 같은데, 그것들이 좀 뭐랄까 센스가 없다? 고 느껴진 것 같습니다. 성모마리아 느낌이라고 말하는 거나 욕할 수 있냐고 말하는 이런 말들이 듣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받아치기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그런 말들이잖아요. 보통 사람이라면 재미있게 잘 대답하기 힘들 법한 말들을 계속 영수가 던짐으로 인해서 무리수 같다는 느낌이 계속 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막 젖은 손으로 머리를 쓸어 올리면서 본인이 섹시하다는 식으로 어필하는 것도 좀 과하다고 느껴지긴 했는데, 영숙이 워낙 옆에서 잘 받아주다 보니 저는 나름 귀엽게 본 것 같습니다. 사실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저렇게 나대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면 친해지기 쉽지 않거든요. 제가 저런 대학 엠티 같은 어색한 자리에서 나대는 그런 이상한 짓을 못하다 보니까 나 대신 어색함을 풀어줄 수 있는 저런 나대는 친구들도 나쁘지 않게 보이고 괜찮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영수는 영숙에게 지속적으로 플러팅을 날리면서 영숙에게 직진할 것처럼 하지만 예고편을 보니까 다른 사람을 데이트 선택할 것처럼 하던데 영숙이 아닌 옥순을 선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수가 가장 관심있게 보는 여성 출연자도 영숙 다음에는 옥순이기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로 인해서 영숙이 좀 상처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영숙의 자기소개를 보면 외적인 이상형이 자기관리를 잘하고 체격이 있는 분을 선호한다고 하는데 딱 영수를 겨냥해서 한 말인 것 같고, 영숙은 한 번 꽂히면 좀 불같이 타오르는 성격이라고 밝혔는데 그런 영숙의 마음이 영수를 향하게 되지만 이 사람 저 사람 알아보고 싶은 영수에게 조금 상처를 받지 않을까라는 뇌피셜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영호. 영호는 구십일 년생 서른두 살이고 이천십구 년에 의사면허 취득하고 인턴까지 모두 완수하고 삼 년 동안 공중보건의 생활을 마치고 정신과 전공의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취미는 홀덤이라고 하죠. 근데 제가 보기에 영호는 너무 특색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낌이 의사가 되기 위해서 그냥 공부만 한 느낌이랄까요? 본인의 장점을 말하라고 했을 때 차분하고 착하다 라고 말하는 게, 이런 말이 고등학교, 중학교 때나 보통 공부 잘하거나 조용한 친구들이 말하는 그런 장점이라고 해야 할까요? 너무 무난하고 좀 뭐랄까 특색이 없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상보다는 연하가 좋다고 하는데 영호는 현숙이 현재 마음에 든 상태이고 현숙이 연상만 아니라면 베스트이고 연상이라면 많이 차이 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두 살 연상까지는 괜찮다고 말하는 것 같은데 다음 화에서 공개되는 현숙의 나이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장기자랑으로는 춤을 췄습니다. 솔직히 잘하지는 못하는 것 같지만 방송에서 저렇게 춤추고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멋있다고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저는 죽어도 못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영식. 영식이 이번 화에서 가장 반전이 컸던 출연자였던 것 같습니다. 영식은 구십 년생 서른세 살이고 특이점은 국적이 캐나다이고 고등학교 때 캐나다로 유학을 가서 학업을 마치고 한국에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업은 금융권에서 외환중개인이라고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전화 영식의 인터뷰에서 시장이라는 발언이나 특수한 직업이다 라는 부분 때문에 경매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 시장이 외환시장이었네요. 영식은 엠비티아이 파워 제이로 계획을 철저히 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트할 때 몸만 오면 된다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이들이 참 신기하던데 계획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좀 대단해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좀 충동적이라고 해야 되나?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일단 하자라는 스타일이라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하는 것들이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J의 성향을 좀 부러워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뭐 그래도 사실 하고 싶은 일 바로바로 하다 보니까 잘 풀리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유튜브 채널도 정말 그냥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자마자 만든 거라서 J가 부럽긴 하지만 P도 나름 장점이 있지 않나 생각되고 좀 말이 샜네요. 하여튼간에 영식은 파워 J형으로 구체적인 데이트 계획으로 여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계획적인 성격에 맞게 여성 출연자들에게 손풍기를 준비해왔는데 영숙부터 현숙까지 전부 이름이 새겨진 손풍기를 준비했더라고요. 고기도 준비해오고 각종 소스까지 다 챙겨왔었죠. 거기다가 와, 지금까지 이런 출연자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세심하고 계획적이라는 것이 느껴지는데 이번 기수 의사 두 명보다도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레 듭니다. 다음은 상철. 상철은 팔십팔 년생 서른다섯 살이고 직업은 광고회사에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상철은 워낙 잘 웃고 자기소개 내내 파이팅 넘치고 잘 웃어주고 리액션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싸울 때 어떤 식으로 해결하냐는 현숙의 질문에 싸우는 것을 정말 싫어하고 싸우는 방법도 잘 모르지만 참는 방법은 잘 안다고 하는 것을 보면 본인보다도 상대를 위해서 상대에게 잘 맞춰주는 성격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철의 큰 리액션과 과한 리액션들을 싫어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 저는 뭐 아직까지 상철이 좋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본인이 많이 웃다 보니 상대도 편하게 웃는 사람이 좋다고 합니다. 상철이 첫인상 투표 세 표를 받긴 했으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워낙 잘 웃고 잘 받아주는 성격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상철을 선택할 수 있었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자기소개에서 직업들이 밝혀지고 워낙 좋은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 상철이 상대적으로 조금 밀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들러리로 전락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본인의 매력을 어떻게 발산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과몰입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